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즐거운 월요일 또 시작이 되었고요. 오늘도 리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재밌는 얘기를 좀 해야 돼요. 아주 중요한 얘기고요. 캘리포니아 법원에서요, 결국 XRP에 대한 손을 들어줬다는 거죠. 이것으로 인해 이제 잠시 후에 있을 SEC와의 최종 결론에 아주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캘리포니아 법정에서 어떤 이야기가 우리 리플에게 이야기 들렸는지 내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작은 선물 드리죠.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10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VIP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010-2429-5330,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VIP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리플이 드디어 성공을 했어요. 뭐 리플의 성공이냐 아니면 브랜든 갈링하우스의 성공이냐. 아무튼 우리는 캘리포니아 법원에서 일단은 법적 승리 달성 이렇게 좀 돼 있고요. 자, 리플은 XRP와 관련된 집단 소송을 일단 청구를 함으로써 이것으로 일단은 클래스 액션, 즉 주목할 만한 승리를 일단은 거두었다는 겁니다. 이 사건의 이제 초점이 뭐냐면, 포커스가 뭐냐면은 결국 리플이 증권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이것으로 인해서 많은 캘리포니아 법원 쪽에서 집단 소송을 리플을 대상으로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 내용들이 소송으로 옮겨지면서 최종적으로 캘리포니아 법정에서는 결국 XRP에 대한 힘을 실어준 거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앞으로 다가올 SEC와의 최종 판결이 있겠죠. 판결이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settlement 기간이죠. 그게 무슨 소리냐? 합의 구간이에요. 합의 구간. 그래서 합의되는 것들이 일단은 요구하는 게 뭐냐면 벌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파인. 벌금. 약 뭐였죠? 2 billion 달러였잖아요. 그쵸? 20억 달러에서 지금 최근에 좀 바뀌었습니다. 2억 달러 정도 수준으로 바뀌었고요. 이것이 지금 리플이 요구하는 1,000만 달러 쪽으로 이제 여기 안에서 이제 조율이 되겠죠. 뭐 1,000만 달러가 되면 완전 thank you고요. 완전 thank you입니다. 현재 그런 상황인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결국 유리한 입장을 차지할 수 있는 것이 캘리포니아의 법정의 지금 결과다. 자, 리플이 집단 소송에 의해서 승리를 확보를 했다. 그것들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 리플이 시큐리티, 즉 증권이냐 아니냐의 부분이 가장 논쟁의 중요 시사점이고요. XRP가 현재 증권에 해당되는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 즉 이러한 상황에도 캘리포니아의 경우에는 XRP가 기관을 대상으로 판매할 때 증권으로 판매해도 뭐라고요? Not a security. 증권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기존에 작년인가요? 7월 달에 토레스 누님께서, 우리 판사 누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판결을 개인이 한 거는 증권이 아니야. 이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어. 근데 문제는 기관이 하는 건 증권이야 라고 발표를 해가지고 이게 아주 그냥 곤욕스러웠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캘리포니아에서 뭐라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XRP does not classify as a security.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XRP는 증권으로서 분류가 되지 않는다. 언제? 기관의 투자로 판매가 되었을 때. 이렇게 캘리포니아에서 법정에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즉 기관에 판매하는 것도 증권이 아니라고 판결을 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듣고 싶은 말을 법원에서 얘기한 거예요. 옆집 형님께서, 옆집 누님께서 그냥 지나가는 말로 막걸리 한 잔 소주 한 잔 맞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캘리포니아 법정에서 기관의 집단 소송이 들어간 상황에서 증권이 아니라고 명백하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는 앞으로 XRP에 대한 SEC의 소송은 거의 승소로 마무리가 될 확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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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졌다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진짜 집중하셔야겠죠? 공장장의 매매법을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의 매매법이요. 하루 만에 133%의 폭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매매법이에요. 지금 바로 공유할 거니까 짧은 시간이지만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돈 버는데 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제가 직접 하고 있는 것들을 서비스 만족이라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580명 정도를 제가 응대를 해봤는데 4.8%가 일단은 5명 중 4.8명이 응대를 해주셨고요. 단체 쪽에는 341명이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4.6명 정도, 개인 솔루션 4.8, 그리고 87명은 4.9, 그리고 거래소에 실제 하는 임의적으로 제가 391명을 제가 투표를 좀 해봤는데 5.0 만점에 4.4. 그래서 가장 낮은 점수인 4.4 그리고 4.9까지 일단은 만족도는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 어떠한 얘기가 돌기 때문에 이렇게 만족도가 높은지, 자, 보시면 혹시나 해서 이제 이름은 한 글자는 바뀌었어요. 한 글자 좀 이렇게 지웠습니다. 이거 뭐 없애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아무튼 뭐 저는 그런 거 모르겠고요. 그냥 제가 직접 하고 있는 거 캡처해서 지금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VIP 쪽으로 일단은 참여하신 분들께 이더리움 클래식 26,700원 이하로 비중 50%, 아니 5% 10% 해서는 돈 벌겠습니까?
이거 왜 이렇게 하는 건지 아세요? 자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 공장장 자신이 있거든요. 보시면 이클 26,590원에 2,000주 매수용이라고 또 답변까지 해주셨어. 그랬더니 사실상 이더리움 클래식 55,000원 이상에서 전량 매도 며칠 지나지도 않았습니다. 전량 매도 신호가 바로 나왔어요. 26,700원에 26,000 정확하게 590원에 매수가 됐고 55,000원에 매도가 되어가지고 사실 이렇게 보시면 평가손익 107.87%, 2221만 527원의 수익을 챙긴 거. 자, 보세요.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 실제 팩트입니다. 못 믿으시겠다고요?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분 도지코인으로 저희가 했었어요. 118원 이하의 40% 역시 비중 40, 50% 가져가야 수익 낼 수 있다니까요. 실제 117.5에 2,600만 원 매입했다고 딱 보셨어. 그랬더니 네, 매도할 때 신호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얘기했고요. 3월 28일 얼마 되지 않았죠? 아, 그냥 이거 다 공개해버릴까? 그래도 가릴 건 가리겠습니다. 미리 말은 했지만 어쨌거나 여러분들만 아시는 비밀. 자, 도지코인 300원 이상 가격의 매도 4천만 원 수익 축하. 자, 진짜 4천만 원 수익 됐습니까? 보시면 아시겠죠? 이분 보세요. 자, 도지코인 평가손익 4,152만 9,532원 155.32%. 이거는요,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있는 그대로 팩트체크를 다 해드리기 때문에. 보이시죠? 1,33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이분 평가손익 자체가 4천이 나오면서 8,100만 원의 수익을 가져. 조금 있으면 1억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싶으신 거 아니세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또 보여드릴게요. 진짜 시바이누입니다. 시바이누 가지고 수익 못 내신 분들 땅을 치고 후회하고 계시는데, 자, 보세요. 0.0123의 매수 비중 30%. 뭐냐면 얘는 워낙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솔직히 저도 약간 좀 쫄리더라고. 30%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4천을 사셨어, 이분이. 깔끔하게. 총매수 이게 4천 나오죠? 얼마 됐습니까? 369%. 자, 내려봅니다. 내려봅니다. 여기 내려봅니다. 0.05 이상 가격에 정리하라고 1억 4천만 원 수익 축하. 팩트체크 그대로 해드리고 그대로. 건드린 거 하나도 없어요, 제가. 보이시죠? 실제 4천 매수했고요. 1억 4,926만 6,666원 369.17% 1억 8,970만 원. 이분이요, 지금 1억만 넣어놓고 편안하게 또 매매하고 계십니다. 걱정하지 말란 얘기예요. 다 이런 수익들 원하실 겁니다. 원하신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 010-2429-5330으로요. 공장장 이렇게 보내세요. 공장장. 공장장이라고 딱 보내십시오. 왜? 나도 공장장이 해주는 거 좀 받고 싶어. 나도 공장장의 케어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하기 싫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됐습니다. 요거 굳이 안 보셔도 돼요. 나가셔도 됩니다, 지금. 근데 나는 진짜 이분처럼 뭔가 좀 인생을 한번 역전하고 싶다. 나 한 3, 4천 정도 있는데 나도 2억 3억 만들어가지고 지금 부동산 가격 많이 빠졌다는데 아파트 사고 싶다. 부동산 곧 오른다는데, 그러신 분들만 010-2429-5330 뭐라고요? 공장장이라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공장장 보내주신 분들 내일부터 뭔가 든든한 느낌 가실 겁니다. 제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